울산 대왕암 공원인데요. 뭐 저 앞에 건물 있는 거, 지붕 보이는 거는 아이누리고, 숲도 잘 조성되어 있고 해안 산책로가 잘 되어 있는데, 과개안 해수욕장 찾았는데 저게 과개안 해수욕장인 것 같고요. 아무튼 대왕암입니다. 예, 저 해안은 몽돌 해안이네요. 몽돌, 과개안, 아이누리. 여기 자동차 주차 공간도 굉장히 넓고 숲도 굉장히 넓고 산 따라 산책길도 있고 대왕암 바위 공원도 있고, 여기가 울산 주민들이 찾아오는 명소인가 봅니다. 저는 대왕암이 그냥 옛날 얼핏 생각에 바위 하나 있는 바닷가에 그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잘 조성되어 있는 줄 몰랐네요. 과개안은 아마도 가개안 같은데 몽돌해변이네요. 몽돌해변. 혹시 틀리면 나중에 정정하겠습니다. 이 다음에 일산해안인데 음, 너무 예쁘다. 네, 이 동네가 예쁜 공간이 많을 것 같아서 잠시 이건 닫겠습니다. 대왕암에서 바라본 과개안 해수욕장과 해변, 여기가 산책로, 산책로가 있다고 합니다. 산책로. 저기다가
각도 잘 맞춰갖고. 한번 더 찍어라. 와 찍어라. 에이.
등대 있고요. 어, 대왕암 바위가 엄청 멋있네. 현대조선.
근데 저기가 제일 시원하더라.
캠핑장이 굉장히 크게 잘 됐나 보네요.